같이 동기들이랑 같이 이렇게 맨날 밤새가면서, 뭐 맨날 밤새지는 않았어도 밤을 새고 일을 하고 설계 프로젝트 진행하고 그렇게 함에 있어가지고 되게 좀 많이 친해진 듯해요. 근데 이제 또 얼마 안 있어서 이제 각 본부로 헤어져가지고 이제 각 맡은 일을 하게 되는데 좀 아쉬운 점도 많고요. 좀 그런 정기적으로 만남을 계속 좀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. 밖에서도 제가 여러 지인을 통해서 범건축에 대한 소문을 많이 들었어요. 일단 되게 소문이 좋았고요. 근데 또 한편에서는 또 좀 권위주의적일 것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너무 이제 이분들도 너무 편하게 대해주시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외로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신입사원 박찬우라고 합니다. 범건축 화이팅!